여러분 안녕하세요. 돌아야산다. 이번 시간에는 암을 예방하는 조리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음식을 조리할 때 조금만 주의를 기울여도 암을 예방할 수 있는데요. 음식을 조리할 때 주의해야 될 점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암을 예방하기 위한 음식 조리 수칙 11가지. 첫 번째는 배추나 양배추, 상추 등의 바깥쪽 잎은 과감히 떼어버리시기 바랍니다. 잔류농약이 많이 남아있고 또한 유통과정에서 여러가지 안 좋은 물질들이 묻어있을 수 있기 때문이죠. 두 번째는 야채나 과일, 생선 등을 조리할 때는 조리 전에 깨끗이 씻을 것을 권해드립니다. 특히 야채나 과일 등은 씻기 전 물에 1, 2분 정도 담가두었다가 흐르는 물에 씻고 씻은 뒤에 물기를 완전히 제거한 후에 드실 것을 권해드립니다. 그러나 이것으로 부족할 경우에는 사과나 배, 오렌지 등의 과일은 베이킹소다를 직접 뿌려서 문지른 후에 흐르는 물에 헹궈내고 드실 것을 권해드리고요. 채소나 과육이 약한 과일은 베이킹소다를 푼 물에 1, 2분 정도 담가두었다가 흐르는 물에 씻어내면 잔류 농약이 대부분 제거됩니다. 대부분의 농약이 산성이기 때문에 알칼리성인 베이킹소다로 씻어내면 효과가 있는 것이죠. 생선 또한 조리 전에는 흐르는 물에 깨끗이 씻어낸 후에 조리하실 것을 권해드립니다. 세 번째, 햄이나 소세지, 어묵, 라면, 유부, 통조림 등을 조리할 때는 조리 전에 반드시 살짝 데친 후에 조리하시길 바랍니다. 이 속에 들어있는 아질산염이라든가 니트로소아민 등은 발암물질이죠. 따라서 조리 전에 살짝 데쳐서 조리하시면 이러한 발암물질들이 대부분 제거될 수가 있죠. 네 번째, 감자나 고구마, 뿌리채소 등은 가급적 껍질을 두껍게 깎아내고 드시길 바랍니다. 여러가지 농약 성분이나 발암물질들이 묻어있을 수 있기 때문이죠. 물론 껍질 부분에 여러가지 좋은 영양소가 들어있긴 하지만 암 예방을 위해서라면 가급적 두껍게 깎아서 드실 것을 권해드립니다. 다섯 번째, 떫은 맛이 나는 머위나 고사리, 토란 같은 음식은 식초물에 담가두거나 삶아서 이용할 것을 권해드립니다.
토란에 함유된 옥산산 칼슘이나 호모겐티신산 성분과 고사리에 함유된 푸다킬로사이드 성분은 발암물질로서 복통과 구토 증세도 일으킬 수가 있고 여러가지 부작용을 일으킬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끓는 물에 5분 이상 삶은 후에 물에 담갔다가 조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섯 번째, 육류나 생선 등을 끓일 때 나는 거품은 완전히 걷어내실 것을 권해드립니다. 음식을 끓이다 보면은 위에 거품이 나오는데요. 그러한 거품은 음식 속에 들어있는 여러가지 발암 성분들이 용출돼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거품은 완전히 걷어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일곱 번째, 육류나 생선 등을 재워두었던 국물도 과감하게 버리시기 바랍니다. 육류나 생선 등에 들어있던 여러가지 발암물질들이 재워두는 동안에 용출될 수 있기 때문이죠. 여덟 번째, 고기나 생선을 구워 드실 때는 불에 탄 부분은 가급적 드시지 말기를 바랍니다. 아홉 번째, 음식을 조리할 때는 인공 조미료보다는 멸치나 다시마, 표고버섯 등을 이용한 천연 조미료를 사용하실 것을 권해드립니다. 인공 조미료 속에는 여러가지 안 좋은 성분이 들어있기 때문이죠. 열 번째, 전자레인지에 음식을 조리할 때는 플라스틱 용기나 랩 등의 사용은 가급적 피하시기 바랍니다. 전자레인지에 가열되는 과정에서 플라스틱이나 랩 등에 들어있는 발암물질이 묻어날 수가 있기 때문이죠. 마지막 11번째는 음식을 조리할 때 용기는 양은 냄비보다는 스테인레스 용기나 도기 그릇을 쓸 것을 권해드립니다. 양은 냄비로 음식을 조리할 때는 알루미늄 성분이 녹아나와서 몸에 축적되면 암을 일으키는 요인이 될 수가 있기 때문이죠. 자, 이처럼 조리 시에 조금만 주의를 기울여도 암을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으니 예방수칙을 잘 숙지하셔서 건강한 식생활을 영위하시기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